밤에는 엄청 썰렁한데 낮에는 안 썰렁하다. 여기 없을 것 같은데? 아, 두유. <laughs> 두유 선물할 게 뭐, 뭐가 있을까?
이게 너무 사주고 싶은 거야.
아, 이런 거 있는데.
너무 사주고 싶은 거야, 이게. 이거 어, 얼마나 귀엽냐고. 너무 귀엽잖아, 햄버거. 지금 햄버거 달고 다니는 우리 두유.
사, 아빠 사줄게.
이 스마일 어때? 스마일이 더 낫지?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 색깔이.
이게 인생 네컷.
아, 어? 있네?
어.
야, 이것도 우리나라가 아, 있어?
어. 내가 사준 거라고 얘기해줘.
알았어.
오빠 분식이네. 안녕하세요.
난 쿠마라 먹을래. 라면 땅오란 것도 맛있어.
어, 라면 땅으로. 아빠는 소세지 들어가 있는 걸로. 그거 체인점인가 보네.
어, 체인 세 개. 체인은 아닌 것 같고 사장님이 그냥 두세 개 갖고 있는
그게 체인점이지 뭐. <laughs> 어, 사장이 두세 개 갖고 있으면 체인점이지.
체인은 아니 분점에 이렇게 막 사장이 다르잖아 체인점은.
아니, 한 사람이 하는 경우도 체인점이야.
그럼 거기 여러 개 있는데 사장 뭐야?
그것도 체인점이고.
다행이다. 그래도 이게 우리 두유 올 때까지 있어서.
이게 그렇게 사주고 싶었어?
어, 보는데 우리 두유를 그렇게 사주고 싶더라고. 이렇게 우리 두유가 매면 뒤에 햄버거를 이렇게 달고 다니는 거야.
알았어. 그게 매운 소스예요?
예, 스파이시 소스 주문하셔서.
저리로 가.
응, 응, 응,
안 준다. 저리로 가라.
응.
<laughs> 이 새끼들. 가져놨는데 계속 줄까 싶어가지고. 이놈 새끼들. <laughs> 야, 안 줘. 가, 가라니까?
우리 두유 같다.
두유.
<laughs>
너 배달을 많이 하나?
얘네 많이 해.
그래? 그 우리나라 배달
응, 진짜로.
스타일인데?
응, 그만큼 빠르진 않지.
우리나라 걸 뺏겨갔나? 중국에도 저렇게 하더라고.
응.
응? 기회를 계속 엿봐.
그래야지 살아남지, 이 야생에서.
야, 너도 봤어? 저리 안 가?
이거 이거 먹으면 아마 안 좋은 거야. 아주 난리 났네, 새놈다. 새는 얌전하게 잘했네.
응.
얘는 조금 참을성이 없고. 너는 이거 먹어. 맞다, 빠르다. 의외로 빠른데?
저 찌끄만 거 봐.
이거 먹어자.
이거 버리자. 버리고 올게.
음.
칩은 나중에 먹어도 되잖아. 왜 그래? 전도 다 안 찍은 거 아님? 사실은?
쇠고기 팔 분. 아, 맞, 세, <laughs> 쇠고기 팔 불.
쇠고기 한 칠천 원?
쇠고기 칠천 원 비싼 건데, 우리나라에 비하면.
비싸지. 엄청 비싸지. 쇠고기면 천 원인, 천오백 원인데.
우리나라에 비해서 훨씬 비싸네.
그래, 알았어. 피자 냄새 나요. 응? 피자 냄새.
내가 주소 보냈어.
응. 나한테? 피자 맛이에요. 맛있어? 맛있어. 그런 거 같아요.
우리 두유랑 똑같다. 새 보면 쫓아다니는 거 보니까 아까 두유랑 똑같아. 지금 가는 데가 어디야?
머슬리 베이.
머스리 베이?
몰라, 이름 뭔지.
어휴, 춥겠다, 야. 저 전망대도 있네?
어, 진짜.
저기서 수영도 하는구나.
치는 것도 아닌데 왜 그렇게 오버하는 거야? 살짝 바지 젖을 수도 있는 거고.
저 안 돼. 안 돼, 바지. 신발 접고. 저봐.
아,
저봐, 저봐. 이건 아닌 것 같다. 아닌 것 같지? 봐, 씨. 그 파도가 있어, 있으면은 조그만 거에도 휩쓸려요, 바보야.
에휴, 물 조금 튀는 것 같고.
그게 조그만, 계속 조그만 튀라는 법이 없어, 바보야. 그러다가 휩쓸려 가는 거야.
불편하잖아, 이렇게 있고.
찰랑찰랑 하다가 팍 치는데.
에휴, 물 조금 튀는 것 같고.
아니 같지? 봐, 씨. 누구인가?
在演唱会的提前。 Seems fine. Yeah.
여기는 강아지를 풀어놓고 다녀가지고.
그치, 강아지들 행복해 보여.
응. 상가들이 많네.
어.
아유, 사람들 또 많이 먹네. 이 사람들은 아침에 이런 많이 모여서 먹네.
어, 맞아.
아침에 미팅을 즐기는구만. 그래, 뭐 여기서. 어.
어. 너무 추잡스럽다. 근데 안 먹는 게. 오래 살더라?
스트레스가 없잖아.
우리 두유도 스트레스 받을 게 뭐 있어?
그, 그러니까. 그리고 보니,
아, 아니. <clears throat> 우리 두유 집에 혼자 있는 거 스트레스.
아, 근데 여기도 다 혼자 있는 사람들 혼자 있겠지.
근데 보니까 여기도 강아지를 많이 키우네.
엄청 많이 키워.
어. 그리고 마당 있는 집일 거고.
엄청 많이 키워. 어?
어?
여기 혀 있는 곳만 맛을 느낄 수 있대. 입 한가득 넣고 먹잖아, 우리가.
음.
근데 여기 혀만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은 먹는 걸 낭비하는 거래.
아, 많이 먹어 하면.
막 먹어서 이렇게 한 번에 막 먹는 건 혀- 맛은 여기서만 느끼는데 우리 막 넣고 먹으니까 그거는 맛도 못 느끼는데 그만큼 살도 찌는 거야.
근데 이게 혀 끝에 앞에 옆에 이런 데서 막 느끼는 거잖아. 앞에.
응, 아, 근데 우리 막 먹으니까. 그래서 스푼에 반, 수, 반 정도 있잖아. 그 정도 넣어서 먹는 게 가장 좋대.
맛을 느낀다.
응.
제대로.
그렇게 하면 소식도 할 수 있대. 그렇게 꼼꼼히 씹어 먹으래.
꼼꼼히 씹어 먹어.
주는 거 카페 입장에서 안 좋아해.
애들 줄까 안 줄까 싶어가지고 먹어줘.
왜냐면 얘네가 다 똥 싸놓고 지저분하게 해놓거든. 별로 안 좋아해.
아는 거야, 얘들도 여기에 먹을 게 있다는 거를.
응.
안 움직이잖아, 애들이. 조금 있으면 먹을 게 생길 것이다. 안 주나 주나 안 주나 쳐다보는 것 같다. 주나 안 주나 안 줘? 응? 금세 몰려있네 애들이. 또 표정 굳어진다. 카메라만 들이대면. 카메라만 들이대면 표정이 굳어져. <laughs> 예. 응.
Adventus에서 유래된 말입니다. 그 뜻은 오다. 시조가 되는 존 웨슬리 목사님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Already, not yet. 이미 오신 예수 그리스도. 하지만 하게 되어서 그의
멋있을 것 같아. 장난이 아니야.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 진짜로. 계란.
계란은 있어.
근데 실온 계란이어야 돼요. 차가운 계란이면 안 돼요.
꺼내놨다 하면 안 돼.
그럼 오래 걸리잖아요.
알았어. 계란 사.
실온 계란이 어떻게 뭐?
아니, 근데 차가우면 안 된다고. 그냥 안 차가워.
바닐라 싫어?
바닐라 네.
어, 바닐라 시럽. 왜 이렇게 지저분해? 응?
영어는 진짜 신기한 게, 어?
그러게. 나 진짜 다 몰라.
막,
영어는 한 번
올라가고
막 깨지고 막, 아유, 왜 이 모양이야?
먹으면 맛이 없다? 어? 근데 신기한 게 그렇게 하고 또 먹, 뒤돌아서면 또 먹고 싶어지.
별로다.
맞지? 맞지?
어.
오말레이스.
여기도 있는데? 여긴 거 같은데?
여기야? <laughs> 여기야?
여기야.
여기 있어요. 메, 메뉴가 이거야?
아니, 저기 있잖아. 저 마티니 먹을래요.
그래.
아니다, watermelon strawberry. Watermelon strawberry 먹.
어, 어디 있는 거야, 메뉴가?
저기 칠판에.
아, 칠판에 있는 거야? 저거 보면 마가리타.
아, 근데 다 만들었어요. 네.
그래, passion fruit.
나는 할아버지 집 거 기억하시죠?
Passion fruit. 이건 마가리타.
네. 그냥 마가리타 안 돼요?
Strawberry. Watermelon strawberry 마가리타.
네.
<laughs>
그리고 엄마, 할머니 단, 살던 집도 이제 거의 폐허가 됐대. 그 폐허된 집도 좀 한번 가보고 싶어.
그게 아직 폐허된 게 그대로 있다고?
어?
폐허된 집이 그대로 있다고?
어, 있다고.
어.
옛날에 그, 그 집을 막내 삼촌이 살라고 그랬었어. 너무 비싸게 달라 그래가지고 안 샀거든. 다음에 네 생일 때 또 오자.
맛있어.
Thank you.
맛있어?
맛있네. 응.
감자튀김에 웨지가 나온다. 웨지 감자다.
진짜 맛있다.
음.
딱 맛있지? 와인 따요?
응. 와인 따. 이쪽에서 찍어야 되는구나. 응. 아, 풍경이 잘 안 보이네.
<laughs> 할머니, 할머니 영상.
패스. 패스.
<laughs> 너라고 안.
찍는 게 취미네.
응. 아, 나는 자꾸 잊어먹는데 얘는 아주 생각을 잘하네. 내가 찍을 땐 앞에서 딱 이러면서, 아유.